저 골드애플.
경매장 1억 4천인데?
아, 저거 무교라서요.
아, 무교라서. 기간 없는 거요?
네, 저 기간 없잖아요.
기간 없다고 2억 받아? 미친놈인가?
그렇게 팔려요, 경매장에서.
왜?
그냥 기간이 없으니까 딱 그 차이.
기간이 있든 없든 간에 이거 쳐 묵혀놔도 뭐. 하는 건 잘 모르겠네.
저도 무슨 심리인지 모르겠는데 무교 영환불은 조금 비싸더라고. 아, 하드수 대리컨 맡길까? 진짜 약하니까 정신 나갈 것 같네.
재물 획득. 아, 내가 내 부조 하루 잭비도 내가 못 벌어주겠다. 개빡세다, 요즘에. 아, 잭비 720이야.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딱 페파님 무릉 보고 일주일 하면 되겠다. 네. 진짜.
이게 내 계산해보니까, 내 무주도 하는 거 봐서는, 한 달에 100만 정도 번다 치고, 이자하고, 월급해서, 한 반년이면 상환 다 해요. 결국에 남은 건 뭐냐? 그 광복 캐릭 자체, 이제 돈 벌 수 있는 기본 베이스 빚 없이 이제 깔려있는 거지. 오히려 그런 애들이 오히려 낫지. 에픽다리 돌 애들이 반년 동안 해봐야 걔들 어차피 못해. 카루타 돌다가 한 반년 뒤에 가면 이제 노멀 루시드 정도 가고 있겠다. 코인샵을 한 두 번 정도 해야 되나. 아니다, 한 번 해야 되나. 하여튼 그래요.
강해졌군. 메이플월드의 사람들은.
느낌은 다 채워줬고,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
원컬, 그렇고, 라이트. 스페셜 상자 보자. <clears throat> 조금 좋은 상자, S 확정, 평범한 상자, 일단 평범한 상자. 많이 좋은 상자도 있네? 상자 다 나왔네? 잠깐, 좀 얘기가 다르지.
얘기가 다르지요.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이거 놓고. 간다. 짠! 뭐야. 박치는 호박을 좋아해? 뭔 소리야, 이거.
쓰레기, 쓰레기.
이동속도 상한선 수고해. 방출. 그 다음에 ASSS 짠! 타이머? 타이머 어디다 썼는 것 같은데?
타이머 아카 이름.
아하, 그럼 갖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 S 확정 한 개 사고, 많이 좋은 상자 또 사고, S 확정 한번 까볼까? 이거 릴리노? 릴리노 나왔으면 좋겠다. 간다, 짠! 대리를 푸고요. <laughs> 대리는 있어. 가고. 네. 어? 잠깐만 빼놓자.
아, 안녕히 주무세요.
네, 주세요.
벌써 가시네.
서버렉이 있는 거죠? 네. 음,
지금 이 시국에도 뭐 무릉 쳐달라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무릉을 또 치고 싶은가 보고. 대단한 사람. 두루루루 뚜뚜.
미아일 안 들고 가시는구나.
이제 타이머 있으면 타이머하고 뭐하고, 아, 파충류, 이게 사지하고 하면은 아카 이름이 나오구나.
음.
오케이.
타이머를 가지고 계신 것보다 이게 사진을 뽑아서 가지고 계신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
애초에 부스트도 챙길 수 있고요. 그 똥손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지는 뭔데요? 옵션이?
지능이랑 민첩,
아, 이게 없어요. <laughs>
그리고 애초에 타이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아서 이게 사실
왜? 지능, 아, 법사라.
법사들이, 네, 법사들이 타이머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파충류 이게 사제?
제가 크게 의미가 없으면은 안 가지고 계셔도 되는.
있어도 리노가 있었으면 좋겠다.
나올 거예요.
그럼 타이머 갖다 버릴까? 아, 근데, 나 호수아비 뽑을 때 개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 그래서 그러면 이계 사제를 하나 하시죠. 그거는 어렵지가 않아서.
이게 사제를 하자고?
네,
타이머가 많아요? 이게 사제가 많아요?
타이머가 많아요. 훨씬 많아요.
그럼 타이머 쓰고
왜냐하면 이제 농장 모르는 애들이 그냥 타이머 뽑아놓고 갖다 놓는 경우도 있어서 상대에서.
타이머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바바바. 메이플 꺼야겠다. 그냥 노잼이다. 네, 회원님. 카로타 상위 152급 떴는데 100억 어떻게 생각해요? 오케이. 아, 모르겠어. 어떤 거 어떻게. 아, 현기증 난다. 왜 보기만 해도 토 나온다. 아, 1일 보스는 돌아야 되는데. 아, 내일 안 까먹고 할 수 있겠지. 맞다. 인벤토리 돈하고 다 넣어야지. 아, 또, 그냥 생각 없이 나갔다.
링을 두 층씩 사용하는구나, 밑에 층에서. 음,
보통 그렇게 하긴 할걸요? 보통 두 층씩 뛰어넘죠.
아, 전화 온다.
페파 내성이 높아가지고 금방 풀리네. 아, 쓴 거예요? 아, 나도 각성비약 쓰는 거.
매력 올려야 된다. 매력. 매력. 잠깐. 매력 몇이죠? 성량. 매력. 매력 올려야 되네.
무적의 비약도 쓰나요? 53? 어,
일단, 메이플 스토리 끄고요. 아, 노잼 게임 끄니까 잠이 깬다. 뭐, 재밌는 거 해야겠다. 롤이나 해볼까?
51층 리테는 고정인가 보네. 음,
맞으면 풀리잖아요. 아니, 트로드는 상상할 수 없다. 풀리는 걸 왜 쓰는 거지? <laughs> 어,
어, Ancient Guidance가 아직도 계속 터지네. 최종
시그너스 기사단은 절대 지지 않는다.
좋긴 하다. 말투 좋아졌지. 아이고.
좋아, 비활성화도 시켰고. 뭐하지? 재밌는 게 없네.
이런 하찮은 존재에게 내가 당하다니.
아직 오르프가 있는가? 한번 볼까? 오르프 있었으면 좋겠다. 어? 오르프 사라졌네요?
어, 이번 주에 없어졌나 봐.
아, 슬프다. 그럼 롤도 꺼야지. 아, 뭐하지, 이제? 다시 메이플 들어가야 되나? 할 게 없네.
메이플 스토리 2가 아직도 게임이 있나 보네요. 안 망했나 보네.
있긴 해요. 그냥 있기만 해요.
아, 그냥 있기만 해요.
네, 아마 거의 안 할 거예요. 저 초창기에 나왔을 때 열심히
망게임.
네, 망게임.
진짜 재밌는 게 안 보인다, 진짜. 내가 메이플 하기 전에 무슨 게임을 했었지? 기억도 안 나. 아, 메이플 손대기 전에 디아블로 했다, 디아블로.
<laughs>
아, 디아나 할까?
로아 찍먹 해보실래요?
로아요? 연파님. 아니, 디아블로 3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음,
아,
재밌네.
실화야?
23초라 했죠.
그런 의미로 디아블로 해볼까? <laughs> 메이플 제액을 하더니 디아블로를 하겠어.
딱 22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넉넉.
검색해봐야지.
50, 네, 59초에 나옵니다. 뭐야? 23초가 넘어갔네. 음, 이거 뭐지? <laughs> 아, 그래요? 음, bind를 아까 57에서 쓰시더라고요. <laughs> 다행이네. 큰일 났다. 딜이 되는 것도 신기해. 무적기를 여기서 쓰는. 와, 무적기 써버려 개쩐다. 리택 거의 다 썼네요. 30초? <laughs> 와, 달달했다, 이거.
아, 대사님, 저 코인 해갖고 재미 좀 봤거든요? 그냥 지금 심심해갖고 조금 더 해갖고 그냥 스칼렛링 사올까 싶은데.
네.
그것도 아닌가? 아니면 고공 나오면 고공 <laughs> 다 벗어나갈까?
음. 뭐,
아, 스칼렛은 회수가 되잖아, 그래도. 아까가 된다 해도 내가 고공의 18성에서 안 멈출 거거든요, 하면. 22성 닦기 전까지 하지도 말든 어차피 꼭으로 먹은 돈인데. 뭐야. 아니면 적당하게 고군 강화해볼까?
이걸로 몇 층이었어요? 치킨값 벌어 가신. <laughs> 레전드다.